Welcome to 유튜브 여러분, 오늘 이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드디어 공개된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랜저라는 이름은 한국 자동차 역사에서 단순한 모델명이 아니라 성공과 품격, 그리고 프리미엄 세단의 상징이었죠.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년 형 그랜저는 그 상징을 한 단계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처음 외관을 마주하는 순간 이게 정말 그랜저 맞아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전면부는 더욱 넓고 낮아 보이며 미래적인 수평형 엘이디 라이트가 차체 전체를 감싸듯 이어집니다. 단순히 화려하기만 한 디자인이 아니라 절제된 럭셔리와 자신감이 동시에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우아하게 뻗어있고 후면부 역시 고급 세단 특유의 안정감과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이제 그랜저는 더 이상 중대형 세단이라는 틀에 갇힌 차가 아닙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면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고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소재와 마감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하이테크 감성이 살아있고 대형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으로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버튼 하나, 다이얼 하나까지도 프리미엄을 의식하며 만들어졌다는 게 느껴집니다. 뒷좌석 역시 그랜저의 강점이죠. 넓은 legroom과 편안한 시트, 그리고 정숙한 실내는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거의 느끼지 않게 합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최신 반자율 주행 시스템과 한층 더 진화된 안전 기술을 탑재했습니다. 운전자는 더 편안하게, 탑승자는 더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모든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작동합니다. 여기에 개선된 powertrain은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조용하지만 힘이 있고 부드럽지만 확실한 존재감을 가진 주행 성능이 바로 이 차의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점은 이 모든 럭셔리와 기술을 담고도 여전히 현대 그랜저라는 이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입 프리미엄 세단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완성도, 그리고 한국 도로와 한국 운전자에게 가장 잘 맞는 세단이라는 점에서 이 차는 진짜 한국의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는 단순한 신차가 아닙니다. 한국 자동차의 자존심이자 프리미엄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